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제목은 마음에 근심을 하지 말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잘 믿는다면 마음의 근심이 떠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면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우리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집에 모든 것이 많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아버지 집 하면은 성전도 되고 저 천국도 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잘 믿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이 이것저것을 다 채워주시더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일렀으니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거처를 예비를 하신다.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저 천국을 우리들의 갈 곳을 다 해놓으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인류를 구원하고자 오셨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으로 너희에게도 오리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그 천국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준비해 놓으셔서 우리는 죽어도 살고 살아있어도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면은 힘이 생길 것입니다. 마음이 아주 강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 아버지가 나와 함께 죽어도 나는 살아, 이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노라. 너희들이 지금은 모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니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해서 올라갈 때 니네는 그때도 다 알 수 있어. 그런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에게 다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천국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다 맡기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께 맡긴 것을 믿고 예수님 그러면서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하죠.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런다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빌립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녔는데 빌립이 예수님한테 보여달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는 오래 너와 나와 같이 했는데 뭘 보여주라고 했냐? 나를 본 자가 하나님을 본 자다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빌립과 같이 다녀서 예수님이 예수님 본 자들이 다 하나님 봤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너와 함께 있었는데 뭘 물어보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십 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니 얼마나 힘이 됩니까? 저는 제가 그 말씀을 믿어요. 제가 너무 어려울 때 예수님, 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하면은 마음이 쏙 풀리더라고요. 아, 예수님이 들으셨어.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예수께서는 자기가 다 하나님의 본고를 말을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그 하신 것을 내가 보고 듣고 온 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렇게 해요. 예수님께서는요, 자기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영광을 돌리더라 그랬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믿어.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믿을 때에 그렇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정말 믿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서 그렇게 될 거야. 그럴 때에는 우리가 믿음이 더 생길 줄 믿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요. 저는 이 말씀을 제일 좋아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 권능을 행하셨는데 저도 할 수 있다. 얼마나 좋아요. 전 큰 기도할 때에 이 말씀을 제가 생각을 하면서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큰 일을 행했는데 너도 할 수 있지? 넌 나보다 더 할 수 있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너들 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버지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삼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고 모든 걸 구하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시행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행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네. 할렐루야. 저도 제가 신의 은사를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기적이 나올 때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시죠. 근데 저는 제가 어디를 가도 아마 어떤 분은 저처럼 안진병이 일어나고 정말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또 벙어리가 말을 한다면은 어깨에다가 기부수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요, 예배 그 시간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디 다니냐 난 능력자야 능력자야 내 속에서 제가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만약에 제가 그런다면은 누가 무슨 말해도 대차 이렇게 비웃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도구로 사용이 됐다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를 사용해 주신다고 제가 믿습니다. 그래요. 어떤 분이 그래요. 자기가 능력 권능을 행했더니 하다 보니까 누가 뭐 하면은 아이고 참, 그게 기도라고 해. 이렇게 하고 교만이 자기도 모르게 목에다 기부스를 했었다고 그래요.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자기가 교만해서 능력이 안 나오더래요. 그렇다고 하면서 어찌 그 삼십 년 전에 하나님이 능력을 주었는데 지금까지 능력이 나오냐고 저보고 그래요. 그러더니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굉장히 순, 순진하디야. 굉장히 순수하디야. 이게 따지고 보면요, 굉장히 바보 같아. 이 소리야. 굉장히 바보 같아. 그런데 저는요, 그 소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만 나만 인정하면 돼. 하나님만 나만 인정하면 돼. 하나님은 어린아이 같은 아이에게 능력을 주시고 바보같이 약하고 부족하고 그런 자에게 힘을 주신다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부족하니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솔로몬이가 바보입니까? 솔로몬이가 자기가 문지방으로 넘어갈 수 있는 힘도 없이 어린아이라고 하나님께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고백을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런 고백을 때에 또 자기 자신 위해서 또 기도를 한 것이 아니고 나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나라를 인도하려면 지혜가 있어야 되니 지혜 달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정말 어린아이같이 그런 마음을 보고서 그에게 부두 주신 것입니다. 보니까 어린아이는 욕심이 없더라고요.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런데 우리가 성장해서 성장해서 똑똑해서 그 위로 넘어가면은 아주 빨라갖고 자기밖에 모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은 우리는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자도 그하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긴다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굉장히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귀히 여긴대. 하나님이 그를 귀히 여긴대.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일을 하면은 그것이 곧 하나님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할 때에 그에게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저 천국에 가면은 최고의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최고의 부로 하나님께 영원히 영원히 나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 권능을 행한 것을 하나님 원하시고 축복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원하시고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원하는 걸 해야 돼요. 그러는 자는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그렇죠. 우리 아들하고 저하고 외국을 만약에 갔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우리 아들이야 하면은 아들인 줄 알지만은 사람들은 많이 갔는데 아들이라고 안 했다면은 우리 아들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주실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이 얼마나 기쁜지. 언젠가 제가 너무 슬픔이 있었고 목사 되기 전에 연단을 받을 때에 굉장히 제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곡하고 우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기 어떤 남자분이 와서 안 오죠. 아무것도 아무도 없어요. 없는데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기쁨이 넘치고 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해줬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제가 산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는데 영적으로 그걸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기도할 때에 다 내려놓는다고 많이 하죠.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 맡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의 조금 시간이 나니까 근심 걱정이 또 들어오더라고요. 자꾸 깨어서 예수님을 찾을 때에 그런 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예수한테 오라 이 소리예요. 제가 성경을 읽어드렸어요. 다 내게로 오라. 이게 정지현이한테 오라 그래. 이렇게 오면 지금 아닙니다. 제가 성경을 읽어드렸습니다. 다 예수께로 오라. 예수님께서 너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쉼을 준다. 행복을 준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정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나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여러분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 화평이 있다면 우리 문제가 해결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이 있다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행복할 것입니다. 콧노래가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걸 믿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절 보니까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써 있는 이 은혜를 들음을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가는 자, 얼굴이 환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겁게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 길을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시고, 휘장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길을 우리에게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영적으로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은혜를 주셨습니다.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제가 믿음이 없을 때는 계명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가고 나니까, 믿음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 할 수 있어, 그런 것이 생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갈 때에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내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예수님께서 요한하고 비교를 했다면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내 뒤에 오시는 그가 있다, 다 천국이 지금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하면서 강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거보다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요한보다 더 큰 것을 증거했다 했습니다. 요한보다 더 큰 글을 증거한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 펼친 것이 곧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기적 펼친 것이 하나님이 지금 살아서 움직이는 거야, 이런 거야, 그러면서 증거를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걸 믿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